이 아방이랑 은비 거랑 똑같네?
신여권이라. 고르세요.
다 귀여워. 야, 근데
이제 저희 이제 가고요. 저 치우고요.
야, 이거 진짜 신기한 거.
저희 이제 비행기 탔거든요.
누르면, 야, 이거 누르면.
이제 조금 있으면 도착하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뭔데 이거? 이거 돈 주고도 안 산다 이거. 도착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맞다 이거. 여기가 바로
Do you have one more?
저희는 도착했어요. 여러분들, 저희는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은 밤 11시입니다. 얼른 씻고 내일 아침에 어떤지 한번 확인할게요.
뭔가 괴생물이 들어올까 봐. 야, 근데 여기.
저희는 아침 일찍 호핑 투어를 하러 갈 겁니다. 체크아웃 하고요. 저희가 머무른 리조트예요.
저 앞에 저게 툭툭.
안녕하세요.
Very very hungry. Thank you.
빨리 준비해서 들어갑시다. 지금 비 온대요.
안 돼!
비 온대요.
저희는 이제 투어를 끝내고 바비큐를 먹으러 갈 거예요, 여러분들.
뭐가 있어 얼굴에.
오, thank you. Vlog.
야, 이쁘다 going in.
Videographer.
이쁘다 going in.
머리 조심, 머리 조심. My.
오, 은비씨. So dangerous.
어디 넣었는데? 기억 안 나?
지야, 차근차근 찾아보자. 우리 생각해보자. 숙소에서부터 뭐 어떻게 했는데?
팁을 많이 줘야 된다.
Oh my God.
이거 나한테 줘봐. 내가 하고.
응.
이거 윤지 이거 들고 있어.
친숙한 So very, very nice.
예.
Yes, Korean people 할로망고 very like. <laughs> Four spoon, please.
귀여워. 와, 맛있겠다.
너는 이름이 뭐니?
저는 할라.
빨리 주세요.
입 벌려요. 야, 맛있어.
야, 근데 엄청 맛있다.
오, 진짜, 진짜.
여러분들 보홀 오면은 할로망고 꼭 드세요.
맛있다. 이거부터 뭔가 빨리 먹고 싶다.
이거 하나 안 찍었다.
야, 근데 엄청 징그러워졌는데?
먹어보자요.
여자를 엄청 좋아하시나 봐. 그 필리핀 사람.
야, 자, 뱀, 뱀, 뱀. 여기는 해난 알로나 비치입니다. 엄청 view가 진짜 예뻐요. 그리고 엄청 넓어서 수영을 진짜 많이 할 거예요. 야, 브이로그 찍어.
야, 근데 이거 그 타임랩스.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필리핀 보홀입니다. 여기는 너무 예쁘고요. 저는 지금 바로 너무 더워가지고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세요. 야, 여기 꽃도 예쁘다. 꽃 사이에 화장실과 이유정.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는 보홀입니다.
지금은 발 마사지 하러 간 중이에요. 애들이 지금 너무 바쁘답니다. 아이씨, 계속 사진 찍으래요.
이런 거리에서, 이 거리에서.
얘들아, 재밌어요?
아니, 뭐, 모른 척. <laughs> 내가 이걸 신고 왔다니.
안녕, 나는 리사.
I'm Jenny.
너는? 오케이. You?
I'm 로제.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마지막처럼
We are
빛이 난.
야, 제니.
그건 솔로잖아.
그래, 너 혼자 단독적 행동하지 마.
나 솔로 무대 낸 걸 어떡해. 야.
없어 보이.
이거는 공항세예요. 친구들도 아직 못 만들었어.
아, 이걸 4개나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506. 잃어버린 거 하나 더
네, 고마워. 우리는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쇼핑을 하러 갈 겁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아니에요. 우리 쇼핑 좀 하다가요.
나 아파.
나만 안 하면.
엄마가 아무것도 사지 마라. 필요 없음. <laughs> 그리고 산미구엘. 너무 좋아해.
근데 은비가 남편.
하이랑에도 줄 있으면 버거 먹을까?
맛있다 이거.
Oh my God.
우리 어디서?
할로망고에서 파인애플.
이은비가 먹은. 너무 웃겨. 완전 맛있어.
전보 트랩? 아닌가?
입체 맛집.
얘들아 조심히 가고 너무 재밌었고.
너무 재밌었어요. 애들이랑 하는 첫 번째 우정여행. 다음에 또 갈 수 있으면 또 가보고 싶어요. 영상 짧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그리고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어요.
손님 여러분, 탑승권 확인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산으로 가는 에어부산 703편 곧 출발하겠습니다. 자리 손님 여러분, 액체류 및 깨지기 쉬운 물건은 앞좌석 밑에 넣어주세요.
그러니까요. 이거 만만치 않네. 나는 금방 그냥 배추 익히고 그냥.
저도 먹는
예.
보름하고 그제.